완벽한 엽서 사진 뒤에는 아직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두바이의 화려한 외관을 벗겨내고 그 반짝이는 스카이라인 아래에 숨겨진 종종 불법적인 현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두바이의 번창하는 경제는 지난 일 년 동안 약 아흔 명의 새로운 거주자를 끌어들였습니다. 하지만 이면에서는 이 도시의 이주 노동자들이 종종 간과되는 심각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매년 수백만 명이 두바이를 찾고 있습니다. 두바이가 당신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은 진실을 밝혀낼 준비를 하세요. 일. 음주 체포. 두바이는 사치와 화려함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숨겨진 면이 있습니다. 높은 마천루와 호화로운 호텔 아래에는 특히 술에 관한 엄격한 규제가 얽혀 있습니다. 보다 느슨한 규제를 가진 도시들과는 달리 두바이는 술이 제공될 수 있는 장소와 시간에 대해 엄격한 라이센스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공공장소에서의 음주에 대해서는 생각조차 하지 마세요. 발각될 경우 심각한 법적 문제에 처할 수 있습니다. 최근 인터넷에서 삭제된 사진 하나가 등장했는데 두바이의 한 바에서 이러한 엄격한 음주 규칙을 설명하는 표지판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사진이 충격적이었지만 세계의 주목을 끈 것은 영상이었습니다. 이 클립에서는 분명히 intoxicated란 한 여성이 거리 한복판에 서서 당국에 의해 체포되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두바이가 정성스럽게 만들어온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모든 것이 감춰질 수는 없습니다. 이 사건은 두바이를 방문할 계획이 있는 누구에게나 상기시켜주는 경고입니다. 도시는 사치와 즐거움을 보여주기 위해 만들어졌지만 특히 술에 관한 규제는 많은 다른 관광지보다 훨씬 엄격합니다. 따라서 도시의 화려함을 즐기며 음료를 마실 계획이라면 법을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규칙을 무시하면 두바이 감옥에서 꿈꾸던 휴가가 악몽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두바이가 엄격한 음주법의 공공적 결과에 씨름하는 동안 이웃나라 알제리는 법을 피해가려는 기발하고 대담한 시도의 무대가 되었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이. 물질 밀수 시도. 이천이 년 알제리에서 세 남자가 법을 피하기 위한 대담한 계획을 세웠고 이들은 곧 틱톡에서 악명 높아졌습니다. 이 남자들은 카메라에 포착되어 전통 아랍 여성의 의상과 화장을 하고 탈출 전략의 일환으로 자신을 위장했습니다.
지금은 바이럴된 이 영상은 그들의 변신 전후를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처음에 이 이야기는 세 남자가 사라져서 두바이에서 새 출발을 하려는 간단한 이야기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사실 확인자들은 곧 더 음흉한 동기를 밝혀냈습니다. 이들은 최근 알제리 당국에 의해 해체된 대규모 밀매 네트워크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들의 성전환 스턴트는 단순한 일회성 행위가 아니라 불법 물질과 기타 밀수품을 밀반입하기 위한 반복적인 전술의 일환이었습니다. 상황의 심각성에도 불구하고 일부 시청자들은 남자들의 변장에 유머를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댓글은 그들의 화장 기술에 대한 감탄부터 아랍 남성을 온라인에서 속이려 했다는 추측까지 다양했습니다. 한 시청자는 그들의 복장 선택에 의문을 제기하며 전신 부르카가 더 나은 은폐를 제공했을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 이 사건은 이천네 년 코미디 영화 화이트 칙스와 비교되기도 했습니다. 그 영화에서 두 명의 흑인 에프비아이 요원이 변장을 하고 사회적 집단에 침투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그 영화의 경쾌한 장난과는 달리 이 실제 사건은 범죄자들의 절박함과 법 집행이 직면한 지속적인 도전을 강조합니다. 남자들의 정교한 변장이 당국을 속이는 것보다 문화적 고정관념을 이용하는 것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것이 사람들이 법을 피하기 위해 얼마나 멀리 나아갈 수 있는지를 무엇을 말해줄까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삼. 여성에 대한 동정. 두바이는 기회의 땅으로 종종 여겨지며 전 세계의 전문가들을 끌어들입니다. 이 도시는 집행비서 및 관리 보조원과 같은 다양한 역할에서 성공하는 데 필요한 기술을 학생들에게 제공하겠다고 약속하는 자빌 연구소와 같은 유명한 기관의 본거지입니다. 이 과정들은 실용적이고 이론적인 전문성을 모두 강조하여 졸업생들이 잘 준비되고 경쟁력 있는 취업 시장에 나설 수 있도록 합니다. 하지만 여성, 특히 특정 분야에서 두바이에서의 성공은 자격 요건만으로 결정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 밀반입된 두바이의 사진은 어두운 현실을 드러냅니다. 이 이미지는 세련된 장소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젊고 매력적인 여성들의 줄을 보여줍니다. 처음에는 무해해 보이지만 이 장면은 여성들이 비서 교육을 받을 자격을 얻기 전에 외모로 평가받는 불안한 관행을 드러낸다고 제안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빌 연구소와 같은 기관들이 기술 개발과 취업 가능성을 강조하는 동안 이 불법 사진은 이면에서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심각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이는 일부 경우에서 채용 관행이 단순히 단순히 자격만을 우선시하지 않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공식적인 과정이 여성들에게 필요한 기술을 제공하지만 이러한 추가적인 비공식적인 규칙을 헤쳐나가는 것은 또 다른 종류의 전문성을 요구합니다. 계속하기 전에 여러분께 십 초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도움이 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대신 저희는 여러분을 위해 이 프로그램을 더욱 개선하겠다고 약속합니다. 약속할까요? 사. 두바이의 노동. 두바이의 멋진 스카이라인과 화려한 라이프 스타일의 중심에는 광범위한 이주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먼 나라에서 온 사람들로 두바이의 상징적인 구조물을 건설하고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일합니다. 그들의 노력 덕분에 두바이는 부와 화려함을 과시할 수 있지만 그들이 만들어낸 사치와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두바이에서 외국 건설 노동자의 평균 임금은 한 달에 약 오백 달러로 생활비가 천정부지로 치솟는 도시에서 미미한 수준입니다. 이렇게 낮은 수입으로는 기본적인 필요조차 충족하기 어려워 사랑하는 이들을 지원하기 위해 돈을 송금하는 것은 더욱 힘든 일이 됩니다. 더욱이 노동 착취에 대한 보고는 드물지 않습니다. 그런 보고 중 하나는 노동자가 찍은 것으로 추정되는 사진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 사진은 온라인에서 돌고 있습니다. 이 이미지는 네 달 동안 임금을 받지 못한 중국 노동자가 자신의 체불 임금을 간절히 호소하는 손글씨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간단한 종이에 적힌 메시지는 가족에게 돌아가고 싶어하는 한 남자의 고통을 말해줍니다. 이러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매년 수백만 명이 두바이를 찾고 있습니다. 이 도시는 화려함과 사치에 정교하게 만들어진 이미지에 의존하고 있으며 관광객들은 그 화려한 면만을 보고 있습니다. 한편 이주 노동자들의 종종 불법적이고 숨겨진 고난은 두바이의 발전을 이끄는 보이지 않는 힘으로 그림자 속에 묻혀 있습니다. 오. 비키니 대 아바야. 두바이는 미래적인 사치와 깊이 뿌리내린 문화 전통이 극명하게 대조되는 도시입니다. 이는 도시의 복장 규정 접근 방식에서도 특히 두드러집니다. 엄격한 규정은 없지만 방문객들은 특히 해변이나 수영장 지역 외부에서는 단정하게 옷을 입도록 강력히 권장받습니다. 두바이의 공공해변은 다양한 문화가 혼합되어 있으며 비키니와 원피스 수영복과 같은 일반적인 수영복은 대체로 허용됩니다.
하지만 최근 유출된 사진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 이미지는 네 명의 여성 중 세 명은 전통 아바야를 입고 한 명은 노출이 심한 비키니를 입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복장 충돌은 두바이가 지키고 있는 문화적 규범과 모순되기 때문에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아바야는 겸손을 상징하며 일반적으로 공공장소에서 착용됩니다. 반면 수영복은 해변에서만 허용됩니다. 이 유출된 이미지는 서로 다른 복장 규정을 한 장의 사진에 담아내어 현지 문화에 대한 무례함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는 두바이를 방문할 때 문화적 민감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상기시켜줍니다. 현지 관습을 준수하고 각기 다른 환경에 적절한 복장을 선택함으로써 방문객들은 이 특별한 도시에서 존중받는 기억에 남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비키니와 아바야의 대조는 두바이의 문화적 균형을 강조하는 동시에 사막 태양 아래 방치된 슈퍼카의 황량한 이미지는 이 화려한 대도시의 또 다른 복잡한 면모를 드러납니다. 사치는 쉽게 부담으로 변할 수 있는 곳입니다. 육. 슈퍼카 묘지. 두바이는 불길하고 놀라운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바로 버려진 슈퍼카의 증가하는 묘지입니다. 페라리, 람보르기니, 심지어 벤틀리까지 도시 전역의 주차장과 공항에 먼지를 쌓고 방치되고 있습니다. 이는 두바이의 독특한 경제 환경의 결과입니다. 대부분의 주요 도시가 실업이나 범죄와 같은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반면 두바이는 사치스러운 차량이 넘쳐나는 상황입니다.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매년 약 삼천 대의 고급 차량이 버려지고 있습니다. 수백만 달러의 가치가 있는 페라리 엔조가 끊임없는 사막 태양 아래에서 서서히 분해되는 모습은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슈퍼카들이 부유한 개인들에 의해 버려진 것으로 그들의 과도한 생활 방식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훨씬 더 복잡합니다. 두바이 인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고수익 일자리와 호화로운 라이프스타일의 유혹에 끌려온 외국인들입니다. 이 외국인들은 종종 고급차와 같은 비싼 구매를 합니다. 그러나 두바이의 경제는 번창하고 있지만 세계 경제의 변화에 면역이 아닙니다. 경제적 침체와 유가 상승은 꿈의 직장이 순식간에 재정적 재앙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생활비가 급등하면서 일부 외국인들은 빚에 시달리게 됩니다. 재정적 부담에서 벗어나기 위해 그들은 호화로운 자동차를 버리고 나라를 떠나는 desperate한 상황에 처합니다. 두바이의 엄격한 채무 관련 법률은 이러한 압박을 더욱 가중시킵니다. 다른 나라와 달리 두바이에서 대출을 상환하지 못하면 감옥에 갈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많은 사람들이 소중한 차량을 포함해 모든 것을 뒤로 하고 떠나도록 만듭니다.
문제를 더욱 복잡하게 만드는 것은 이러한 버려진 차량 중 일부가 불법적이거나 밀수된 자금으로 구입되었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소유자가 심각한 법적 결과를 피하지 않고는 차량을 되찾기 거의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이유로 두바이는 슈퍼카 묘지의 이미지가 유포되는 것을 막으려 합니다. 유령의 집. 두바이의 한때 호황을 누리던 부동산 시장은 이제 냉혹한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빈집들이 넘쳐나는 상황입니다. 밀반입된 사진은 과잉 공급으로 인해 비어있는 새 집들의 냉혹한 진실을 드러냅니다. 이천십오 년 말 집값은 또다시 사십 퍼센트 하락했으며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 수요가 급감했습니다. 부동산 중앙국은 이러한 지연으로 인해 새 집의 예상치를 이만 이천에서 일만 사천으로 줄였습니다. 일부 개발자들은 더 나은 시장 상황을 기대하며 부동산 완공을 지연시켰습니다. 그러나 이 전략은 역효과를 낳았고 과잉 공급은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한 개발자는 중개인들이 과잉 공급을 예측하며 시장의 낙관론을 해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과잉 공급에도 불구하고 임대시장은 놀랍게도 꽤 타이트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아파트 임대료는 변동이 없었고 빌라 임대료는 약간 하락했습니다. 더 저렴한 지역에서는 임대료가 상승하는 경향이 보이며 시장이 예산 친화적인 옵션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팔. 노동자의 가혹한 현실. 이천팔 년에 두바이에서 밀반입된 사진은 숨겨진 현실을 드러냅니다. 이 도시의 사치 뒤에는 주로 인도, 파키스탄, 스리랑카 출신의 이주 노동자들의 암울한 삶이 있습니다. 이 이미지는 비좁고 더운 방에서 울고 있는 한 남자를 포착하고 있으며 이 노동자들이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견뎌야 하는 가혹한 조건을 반영합니다. 이들은 고장난 에어컨이 있는 비좁은 숙소에서 생활하며 누수되는 지붕과 불안정한 물 공급에 시달립니다. 그들의 하루는 끊임없는 고된 일입니다. 태양 아래에서 긴 시간을 일한 후 노동 캠프까지 버스를 타고 돌아가고 급하게 샤워를 하고 간단한 저녁을 먹고 밤 열한 시에 잠에 드는 일상이 반복됩니다. 그룹 리더인 파빈 더싱과 같은 일부는 자신의 처지를 받아들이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저축하는 데 집중합니다. 다른 이들은 가족과의 이별을 견디며 그들의 희생이 더 밝은 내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남자들은 두바이의 급속한 성장 뒤에 숨겨진 인간적 대가를 대표합니다. 안타깝게도 그들이 이 삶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아니면 노동 캠프에 갇혀 남아 있을지는 우리가 알 수 없을 것 수 없을 것입니다. 두바이 이주 노동자들의 숨겨진 고난이 도시의 급속한 성장을 보여주는 냉혹한 그림을 그리는 반면 최신 아이폰 출시를 둘러싼 혼란은 생존이 아닌 최신 사치를 추구하는 또 다른 종류의 절박함을 드러냅니다. 구. 애플 문제.
아이폰 열다섯 출시가 지난해 전 세계적으로 혼란을 일으켰지만 가장 충격적인 장면은 두바이에서 발생했습니다. 한때 트위터로 알려졌던 플랫폼에서 유출된 영상은 두바이 애플 스토어 밖에서 사람들이 새 아이폰을 얻기 위해 필사적으로 밀치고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보안 요원들은 군중을 통제하기 위해 애쓰고 있었고 몇몇 사람들은 바닥에 넘어졌습니다. 이런 혼란은 두바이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런던, 뉴욕, 베이징, 방콕과 같은 도시에서도 비슷한 혼란이 일어났습니다. 두바이몰, 세계에서 가장 큰 쇼핑센터 중 하나에서 밀반입된 사진은 오전 여섯 시에 아이폰이 품절되기 전에 잡으려는 대규모 인파가 몰려드는 모습을 포착했습니다. 두바이는 다듬어진 이미지를 자랑하는 도시로 이러한 난폭한 장면을 보여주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이 혼란을 대중의 눈에서 숨기고 싶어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십. 음주 여성 이천이십이 년 유명한 래퍼 릴 베이비의 공동 양육자인 자다 치브스는 두바이에서의 소녀 여행 중 바이럴 열풍의 한가운데에 놓였습니다. 이 여행은 친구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상황은 빠르게 통제 불능이 되었습니다. 자다가 극도로 intoxicated한 모습으로 신발을 잃어버리고 친구들이 그녀를 호텔로 데려가려 애쓰는 모습이 담긴 영상이 퍼졌습니다. 자다는 이를 웃어 넘겼지만 영상은 심각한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두바이는 notoriously 엄격한 법률로 유명한 도시로 그런 식으로 통제를 잃고 싶지 않은 곳입니다. 시청자들은 그녀의 안전을 걱정하며 이런 행동에 대해 얼마나 냉혹할 수 있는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자다는 이후 온라인에서 자신을 변호하며 자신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주변 사람들이 더 intoxicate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영상은 두바이의 화려하고 정돈된 이미지와는 다른 와일드한 면모를 드러냈습니다. 당국은 이 영상을 좋아하지 않았고 이후 인터넷에서 삭제되었습니다. 하지만 어쩐지 한 장의 사진이 틈을 타 다시 대중의 시선에 들어왔고 두바이의 다듬어진 표면과 숨겨진 파티 장면 간의 대조를 엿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십일. 금지된 사진 촬영. 두바이와 아랍에미리트 전역에서 사진 촬영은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고 문화적 민감성을 존중하기 위해 엄격한 규제를 받습니다. 사람들의 명확한 허락 없이 사진을 찍는 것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며 최대 여섯 달의 징역형과 사십일천에서 일백삼십칠천 달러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법률은 아랍에미리트 형법과 사이버 범죄법에 뿌리를 두고 있으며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강하게 강조합니다.
여성과 가족의 이미지를 촬영하는 데는 더욱 엄격한 규제가 있으며 아랍에미리트의 문화적 규범은 프라이버시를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정부 건물, 군사기지 및 기타 중요한 인프라와 같은 일부 지역은 사진 촬영이 완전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장소에서의 무단 사진 촬영은 더욱 가혹한 처벌을 받을 수 있으며 이는 아랍에미리트의 국가 안보에 대한 강한 초점을 반영합니다. 종교적 장소, 특히 모스크는 종종 엄격한 사진 촬영 규정을 가지고 있으며 사진을 찍기 전에 허가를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드론 촬영도 점점 인기를 끌고 있지만 엄격하게 통제되고 있습니다. 드론 운영자는 장비를 등록해야 하며 특히 민감한 지역에서 비행할 때는 허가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규칙을 위반하면 무거운 벌금이나 법적 조치가 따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쇼핑몰이나 해변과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사진 촬영이 완전히 자유롭지 않습니다. 전문적이거나 상업적인 사진 촬영의 경우 특별한 허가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보안 요원이 프라이버시나 보안 규칙이 위반되었다고 생각하면 즉시 이미지를 삭제하라고 요구할 수 있습니다. 십이. 동성애 법률. 두바이와 아랍에미리트에서 동성애는 엄격히 불법이며 벌금과 징역형에서 극단적인 경우에는 사형에 이르기까지 처벌이 다양합니다. 샤리아 법에 뿌리를 둔 이러한 가혹한 규정은 동성관계의 공개적인 표현을 범죄로 간주합니다. 그러나 집행은 일관되지 않으며 특히 외국인들에게는 비밀스러운 지하 엘지비티큐 플러스 장면이 존재합니다. 은밀한 모임이 존재하지만 경찰의 주목을 피하기 위해 조용히 운영됩니다. 두바이의 사치스러운 이미지는 역설적으로 당국이 부유한 외국인의 사생활을 종종 간과하게 만듭니다. 그들이 조용히 지내기만 하면 되며 공개적인 표현은 위험합니다. 현지 에미리트인들에게는 위험이 더욱 큽니다. 그들은 동성애를 치료하기 위한 강제 치료와 같은 심각한 법적 결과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는 두바이의 화려한 외관 뒤에 숨겨진 가혹한 현실을 강조합니다. 오늘의 영상을 즐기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 글로브고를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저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영상을 클릭해보세요. 여러분께서 사랑할 만한 내용이 가득합니다. 다음에 저희 채널에서 다루었으면 하는 나라에 대해 댓글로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